아무래도 엄청난 이게 지금 취성이 있는 유리는 취성이 그래서 이렇게 부분적으로만
파란색으로 지금 덮여 있는 데가 어제 내시경에 발생한 포트홀이에요. 지반 침하가 일어났고요. 그 패인 곳을 위쪽으로 해서 딱 금이 가지거든요, 도로에. 그래서 처음에는 4시에 발생했을 때는 그 차로만 통제를 했고, 좀 상황이 계속 복구가 안 되니까 이쪽 차로 전체, 그러니까 수원 방향, 이 서부도로의 수원 방향을 전면 통제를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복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선간 그대로 무너져 내린 거예요. 그리고 어제 사고가 났던 시간대에는 오산의 강수량이 시간당 60mm 정도가 왔었는데요. 적은 양은 아니지만 이게 이렇게 옹벽이, 이 단단한 옹벽이 무너질 만큼의 비라고 폭우라고 볼 수는 없는 좀 상황이고, 현장을 찾았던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비로 핑계대기에는 좀 석연찮은 부분들이 많다는, 그래서 철저하게 원인을 조사하고 규명하겠다라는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 비가 원인이 됐다고, 완전한 원인이 됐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도 있어서, 이게 이제 보강토를 쌓고 위에 옹벽이고 도로가 생긴 건데, 보강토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유독 검은 부분들이 보이실 거예요. 그거는 비가 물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좀 스며들어가지고 계속해서 나왔다는 좀 흔적이고, 여기 저 회색 통이 물받이 통이에요. 그럼 안에서 이제 뭐 물이 있거나 했을 때 배수로를 통해서 물이 나와야 되는데, 지금 저기 보시면 비가 그쳤음에도 불구하고 물이 굉장히 지금 계속 콸콸콸콸 나오고 있죠. 근데 비가 진짜 많이 오는 날에는 주민들 말씀으로는 여기서 물이 곳곳에서 저 이런 틈 사이로 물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평소에도 저런 식으로 좀 졸졸졸졸 물이 나온다고 하고, 특히 저기 지금 물이 나오는 데는 유독 검었잖아요. 물이 워낙 많이 나오는 구간이다 보니까. 그러니까 이 지금 고가도로 구간은 지어진 지가 좀 된 편이고 고가도로거든요. 이쪽에서 올라오는 것과 저쪽에서 올라오는 그게 이제 완성이 뒤늦게 된 거예요. 여기보다 늦게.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개통이 2년 전서부터 이제 이 도로는 이용이 된 거죠.
도로라는 게 이용을 하면서 차들이 다니고 차들이 막 다니는 무게에 의해서 도로가 이렇게 보강토를 만들고 안에 다지기 작업을 했지만 압력을 주고 주고 주면은 계속 다져지잖아요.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좀 구간이 오랫동안 좀 이용을 안 하던 도로였다 보니 아무래도 그게 좀 덜하지 않았겠느냐라는 게 지금 주민들의 어떤 생각이시고, 1차적으로 이 공사를 할 때 이 내부에 뭐 배수나 이 안정성 부분에서 얼마만큼 했는지 이 공사할 때 공사 부분도 일단 아마 챙겨 보셔야 돼, 조사를 하실 것 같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쨌든 관리 주체가 넘어왔을 때 그 관리 주체인 이제 오산시가 이제 안전진단이나 계속해서 이 보강공사 등 부분들을 어떻게 했는지를 아마 보는 게 그 조사의 어떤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